25분 몰입 루틴의 힘. 하루 25분만 집중해도 업무 효율이 10배 오르는 비밀. 집중력이 20분밖에 안 가는 게 정상입니다. 그래서 25분이 딱 맞아요. 인간의 집중력은 길어야 20-30분 정도만 유지돼요. 그래서 25분 몰입이 가장 효과적이에요. 25분만 버티면 되라는 생각이 심리적 부담을 줄여서 꾸준히 할 수 있거든요. 방법은 간단해요. 25분 동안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고 5분 휴식. 이걸 4번 반복하면 긴 휴식을 취하는 거예요. 중요한 건 방해 요소 차단이에요. 스마트폰은 다른 방에 두고 멀티태스킹 금지하고 책상 위 불필요한 물건은 치워야 해요. 그리고 외부 시스템을 활용하세요. 머릿속에 일을 담아두면 집중이 분산돼요. 메모 앱이나 플래너에 할 일을 적어두면 머리가 가벼워져요. 오늘 꼭 끝내야 할 3가지 핵심 업무를 먼저 정하고 우선순위대로 25분씩 집중하는 거죠. 하루 중 25분만 제대로 몰입해도 성취감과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져요. 더 많은 생산성 꿀팁이 궁금하다면 구독하세요.